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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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어, 갑자기 다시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됐어요. 어, 국시 끝나고 원래 한가해지면서 더 많이 이것저것 하려고 그랬는데, 국시 끝나고 일도 하고, 아, 국시 끝나면서 제가 취업 준비를 하느라고 좀 더 바빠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취업 준비를 하면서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브이로그를 더 이상 올리지 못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쉬다가, 사실 영상 편집은 굉장히 많이 해놨었는데 못 올린 거였거든요. 한번 타이밍을 놓치니까 유튜브라는 게 이게 올리기가 조금 껄끄러워가지고 못 올렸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다시 어 제가 바이크를 사게 되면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타고 있는 기종은 클래식 바이크, 매뉴얼 바이크입니다. 백이십오 씨씨고, 원래 저는 킥보드를 타다가 킥보드가 차도로에서 좀 더 위험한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바꿨어요. 오토바이로 기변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한테도 허락을 받고 이거를 중고로 아, 만 킬로 안 된 거, 구천팔백 킬로, 구천구백 킬로 정도 된 거를 백사십만 원 정도에 제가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뭐 미러만 순정에서 지금 바미러로 바꿔서 이 미러 빼고는 거의 다 순정 상태고, 유튜브에서 민초님이 여자 라이더인데 이 울프를 타시더라고요. 그리고 어, 여자분들이 울프를 많이 타시길래 저도 타게 되었습니다. 근데 단점이 살짝 작다는 거. 좀 타기에 제가 백칠십육인데 남자가 타기에는 조금 사이즈가 작아요. 그래가지고 좀 그, 좀 작다는 단점이 있고, 그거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제 바이크의 장점이다 단점은 가볍습니다. 어, 한 백, 이게 백십 킬로미터인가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나가는 바이크인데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사람들이 가볍게 입문하기에 아주 좋은 것 같아요. 클래식 바이크로 지금 양대 산맥이 사실 백이십오 씨씨에는 이쁜 게 가장 유튜버 분들이 많이 타시죠. 씨지 일이오, 씨지 일이오랑 그리고 에스와이엠 울프입니다. 이거는 단종됐어요. 이천십팔 년도가 마지막으로 이게 단종됐습니다. 제게 이천십팔 년도 만 킬로 조금 안 된 거를 백사십만 원 정도에 제가 들고 왔는데, 어, 저 때는 씨지 일이오가 비쌌어요. 울프보다 훨씬 비싸가지고, 아, 조금이라도 저렴한 걸 타자 싶어서 울프 일이오를 선택을 했고, 어, 입문용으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뭐 제, 어차피 저도 시내 밖에 다니지 않기 때문에 뭐 이걸로 고속주행용은 아니고 저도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밟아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백 킬로미터까지 힘들게 나간다고 합니다. 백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이상으로는 안 나가고, 그래서 오히려 더 안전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제 막 불이 켜지네요. 아, 이쁘다. 지금 여기 막 불이 켜지고 있는데 제, 저희 집에서 오 분도 안 걸리는 거리라 종종 옵니다. 이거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산책 장소예요. 아무튼 여기서, 어, 이렇게 촬영을 했고, 어, 장점이자 단점, 어, 소개해드렸고, 가벼우면서, 어, 타기 편하고 시트고가 굉장히 낮아서 여자분들도 양발 착지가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좋지만 단점으로는 이게 단종돼서, 어, 부품 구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어렵지는 않아요. 사실 구하자면 다 구하긴 하는데 어차피 대리점이 다 있기 때문에. 그치만 씨지 일이오보다는, 어, 수급이 좋지 않다는 점, 그게 단점이고, 어, 저는 너무 이뻤어요. 울프가 훨씬 이뻤고, 나중에 제가 커서 알게 됐지만 중학교 때 한남대학교 제 근처에 살았었는데 한남대학교 지나가다가 처음으로 오토바이에 눈을 뜨게 해줬던 모델이에요. 그때 아무것도 뭐 영어에 대해서 알파벳도 모를 때였는데 이 울프라는 거, 이 더블유 오 엘 에프, 이 울프 일이오를 제가 그때부터 외웠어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딱 타게 됐네요. 뭔가 꿈의 바이크 살짝 그런 느낌이어서 제가 이거를 더 샀고요. 앞으로 튜닝을 좀 더 해볼 예정이에요. 계기판도, 어, 교체를 해볼 예정이고, 이 long swingarm이라고 해서 바퀴를 뒤로 조금 빼는 게 있어요. 그런 튜닝 작업들을 제가 집에서 자가로 조금 하면서, 어, 영상을 찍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어, 이제 제 유튜브의 방향성? 이제 제가 바이크를 샀잖아요. 그래서 대전 투어를 조금, 동네 투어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 유튜브에 대전 라이딩이나 뭐 그런 걸 쳐보니까 오토바이가 안 나오고 다 자전거만 나오는 거예요. 자전거로 가기 좋은 뭐 투어, 뭐 이쁜 곳, 이렇게 오토바이보다는 자전거가 더 많이 나오길래, 아, 그러면은 나는 대전에 오토바이로 갈 수 있는 이쁜 카페나 이쁜 명소를 내가 직접 찾아다니고, 이 충남 지역에서 옥천이나 대전 근처의 근교, 세종 뭐 그쪽으로 해서 제가 좀 많이 다녀보면서 유튜브를 조금 많이 남겨볼까 합니다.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게 앞바퀴가 뒷바퀴보다 커요. 인치가 앞바퀴가 뒷바퀴보다 조금 커서 안 이쁘다고 하는 사람들도 조금 있기는 한데, 어, 저는 크게 뭐 지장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텐덤으로 두 명이서 타기에도 뭐 그렇게 얘가 출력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끔 텐덤으로 해서 둘이서 타고 다니기도 하고, 굉장히 슬림하죠? 굉장히 날렵하게 생겼습니다. 자, 굉장히 슬림하고 가볍고 이쁩니다. 앞으로, 어, 대전에 대전 투어 같이 한번 다녀봅시다. 안녕.